7월 마지막 날, 여기는 제가 다니는 학과 건물입니다. 제일 위부터 과 사무실이랑 컴퓨터 강의실, 그리고 스튜디오가 있고요. 2층에는 암실과 연구실, 그리고 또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1층은 올해 들어 갈 일이 없어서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여기선 안 보이지만 지하에도 큰 강의실이 하나 있고 스튜디오 두 곳이 있어요. 스튜디오가 건물 안에 이렇게 여러 개 있는데 학년별로 구분을 해서 쓰기 때문에 2층, 3층에 있는 스튜디오는 어떻게 생겼는지 저도 좀 궁금하네요. 제가 지금까지 몇 가지 영상을 찍어서 올렸었는데 재생 목록이 중구난방인 것 같아서 정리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동시에 지금 니콘에서 하고 있는 이벤트 Zfc 메이트 모집에 응모도 하면서 앞으로 이 채널을 어떻게 운영해 나갈지 설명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게 되실 관계자분들에겐 바로 뒤에 나올 이야기들이 제가 담아보고 싶은 이야기라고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제 사진학과생이라는 오브젝트를 가지고 콘텐츠를 제작할 예정인데, 이게 지금의 제가 가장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는 이야기면서 사진은 즐기는 방법과 제작하는 과정을 ZFC로 즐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렇지만 사실 사진학과생이 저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진학과생이 이렇게 산다라기보다 학생이 사진을 오브젝트로 해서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편하게 즐겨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전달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진학과에 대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사진 자체에 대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아마 전체적인 부분을 사진 전공생이라는 주제 아래에서 다루게 될 것 같아요. 사진학과생이 아니면 잘 모를 학교나 전공에 대한 이야기, 예를 들면 학교 암실에는 왜 암실 귀신이 항상 구전으로 내려오는 건지, 아니면은 디즈니 Easter egg A113처럼 학과의 전통적인 상징이 있는지, 그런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진 전공자의 사진 촬영 방법, 제가 촬영하라는 의미를 담은 개인 작업이나 과제를 촬영하는 방법, 아니면 보정법이라든지, 그리고 그 사진 찍은 거를 어떻게 가공을 해서 활용을 할 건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할 생각이고요. 이건 약간 번외인데 가끔 찍고 싶은 사진이 있는데 어떻게 찍어야 할지 모르겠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사진을 찍어내는 방식에 대해서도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어느 정도 틀이 잡히면은 이것도 콘텐츠로 다뤄볼 생각입니다. 그냥 촬영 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심미안이라고도 하죠. 또 시각적인 게 사진에서 아마 1차적으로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사진을 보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게 사진이 될 수도 있지만 전시를 본다든지 책을 본다던가 아니면은 사진을 보는 공간에 대해서도 다루게 될 것 같아요. 전체적인 구성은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로 구분이 되고, 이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통해서 사진을 배우고 난 뒤에 아웃풋이 조금씩 나와 사진학과생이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것 같아요. 사실 사진학과생들이 모두 거쳐가는 프로세스이긴 한데 결과가 모두 같지는 않아서 저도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기대가 됩니다. 이건 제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책들인데요. 대학교 입학하고 난 뒤부터 군생활 하는 동안 전역하고 난 뒤에 야금야금 만들어서 지금 한 7권 정도 만들게 됐는데 따로 판매가 이뤄진 적은 없고요. 그냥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았다라는 걸 모아놓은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22%는 제가 고등학생일 때부터 22살이 될 때까지 노트에 모아놓은 메모들이랑 글들이 난잡하게 모여있는 걸 한 곳에 모아두기 위해서 만들었고요. 슬럼프는 군생활을 하면서 감 안 잃으려고 했던 작업들이 결국에는 슬럼프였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제작을 했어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 이 뱅크시 책자는 예전에 널 위한 문화예술 채널에서 애프터 뮤지엄이라는 워크숍에 참가했을 때 그때 참여하셨던 모든 분들의 물음과 답변이 말소되는 게 아까워서 한 곳에 모아두려고 만들었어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뱅크시 애프터 뮤지엄에 참여하신 분이 있으시면 아직 재고가 3권 정도 남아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이거 무상 제공하겠습니다. 앳파스지는 이전 명칭인데 당시에 하나의 주제를 잡고 매달 한 권씩 책자를 만들기 위해서 시작했어요. 그런데 복학을 하고 나니까 도저히 주제에 대한 글과 사진을 4주 안에 만들고 편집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멈추게 된 비운의 책이에요. 이 별첨으로 앳파슬랩 이 무스카트 사진집은 사진집 그냥 하나 만들어 봐야지 하고 충동으로 무스카트에서 찍었던 사진을 선별해가지고 당일에 편집해서 제본한 책인데, 제 인생 처음으로 만든 사진집이지만 너무 패스트푸드 만들듯이 만들어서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네요. 마지막으로 지금 보시는 7월 보고서는 얼마 전에 만들었는데 제가 작업을 하면서 나온 과정과 결과를 되돌아보기 위해 누군가한테 보고한다는 생각으로 만들었어요. 이런 작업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고 이번에 만든 콘텐츠는 이랬다라는 걸 보고하는 책이라 A4 포맷에 가장 간결한 레이아웃을 만들기 위해 마침 가지고 있던 수목원 출판사의 포스터로 공부하는 그래픽 디자인이라는 책을 오마주했어요. 아직 전반적으로 실력이 많이 모자라지만 연습을 통해서 발전시킬 예정입니다. 보시면 사진학과생 오브젝트 밑에 사진 기술, 사진 지식, 표현 방식 크게 세 형태로 시작을 하고, 형태를 표현하는 방법으로는 지금 이 채널인 사진하는 사진학과생, 인스타그램 심억사랑 사진학과생, 기록과 연구를 하기 위한 블로그, 그리고 매달 만드는 보고서까지 총 4가지 형태입니다. 이 작업으로 원하는 바람은 새롭고 재밌는 이미지를 만들어서 영향력을 만드는 것과 이 과정을 즐기면서 돈을 버는 것인데요. 저는 항상 이미지를 어떻게 만들어야 나 자신을 만족시키면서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지 궁금했어요. 근데 이 과정을 지속 가능하게 하려면 과정을 즐기면서 어느 정도 경제적인 수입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는 이 작업이 이 바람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작업이 이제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보여주기 위한 타겟이 있는데, 먼저 사진학과 지망생, 사진 일을 맡길 담당자나 의뢰인, 현직 사진업계에 몸을 담고 계신 선배들, 마지막으로 문화예술을 탐닉하는 사람들이 이 과정을 보고 사진이라는 오브젝트를 이렇게 사용하는 사람도 있구나 하면서 영향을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사진하는 사진학과생에 대해서 전개한 구조는 다음과 같고요. 혹시나 디테일하게 보실 분이 있으시다면 일시정지를 하시거나 제 인스타그램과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정리가 됐지만 우선적으로 컨텐츠별 재생 목록을 나눠서 사진 기술, 사진 지식, 표현 방식으로 구분을 하고, 작업할 사진 작업과 과제 등은 사진 기술에서, 학교 생활에 대한 썰이나 지식, 사유 같은 거는 사진 지식에서 풀어나가고, 표현 방식에서는 전시나 책, 공간, 사진에 대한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소재를 만들고, 이런 콘텐츠로 사진을 통한 퍼스널 브랜딩을 이뤄서 사진학과생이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거를 색으로 정리를 하자면 항상 배움의 대상인 학생이 다채로운 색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은 색깔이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ZFC 메이트로서 사진과 영상을 만드는 데 활용하고 이야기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촬영하면서 어떤 카메라와 장비, 프로그램 등을 사용했는지 PPL처럼 노출시키려고 하는데, 만약 이 ZFC 메이트에 합격하게 되면 주로 니콘 D800과 ZFC가 영상에 나타날 기종이 되겠네요. 그러면 앞으로 만나게 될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